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형 기아의 최신 전기차 모델 기아 이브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동화 시대에 발맞춰 기아는 꾸준히 전기차 라인업을 확장해오고 있으며 이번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은 기술력과 디자인, 효율성 모두에서 큰 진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가 눈에 띕니다. 전면부는 기아 특유의 타이거 페이스를 전기차에 맞춰 간결하게 재해석했으며 얇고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세련된 인상을 더해줍니다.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유선형 바디라인과 flush 타입 도어 핸들, 에어로 휠은 디자인뿐 아니라 효율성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후면은 수평형 리어 램프와 간결한 라인으로 마무리되어 깔끔하면서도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성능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오 기아 이브이는 주목할 만합니다. 다양한 트림이 제공되며 기본 모델은 후륜구동 기반의 싱글 모터 시스템을 탑재해 일상 주행에 충분한 출력과 효율을 제공합니다. 상위 트림은 듀얼 모터를 기반으로 사륜구동 기능을 갖추고 있어 눈길이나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는 약 오 초대로 도달하며 최대 주행거리는 약 육백 킬로미터로 장거리 운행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팔백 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도 지원하여 이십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는 효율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현대적인 감각과 친환경적인 소재가 조화를 이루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중앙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연결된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어 직관적인 정보 제공과 조작이 가능합니다. 공조장치와 주요 버튼들은 터치 방식으로 설계되어 심플하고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시트는 친환경 소재와 고급감 있는 마감이 어우러져 있으며 넓은 legroom과 헤드룸으로 장거리 이동 시에도 탑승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파노라마 선루프와 ambient light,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고급 옵션도 충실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안전 기능은 최신 기술이 총집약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며 일부 모델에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자동차선 변경 보조 등 반자율 주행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덜어줍니다. 주차 시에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 더해져 도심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아 이브이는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 기술과 감성, 지속 가능성을 모두 고려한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으로 거듭났습니다. 디자인에서부터 실내 공간, 주행 성능, 그리고 안전에 이르기까지 모든 요소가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어 앞으로의 전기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를 고민하고 있다면 이 모델을 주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